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원입니다. 자, 다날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다날 지금 연속적인 하락이 나오다가 한번 급상승 한번 나와줬습니다. 급상승 나와줬고, 요거 이제 기술적 반등이냐 아니면 수급이 들어왔느냐 궁금해 하신 분들 많으셨고, 장기 대응까지 또 궁금해 하신 분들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장에서 10% 이렇게 하면서 상승이 나오면서 8,000원 선 회복해 줬다가 살짝 떨어졌죠. 그래서 지금 7,900원대, 자, 이렇게 해서 7,600원대 마감이 나왔는데, 자, 일단 지금 3거래 연속 하락세 이후에 반등이 나온 거는 단순 반등 이상의 의미로 보는 시각도 많다. 자, 지금 다날의 핵심 매력은요, 결제 플랫폼 기반의 실사용 테마로서 특히 스테이블 코인 실물 결제를 연결한 페이코인 마스터카드가 주목을 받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그래서 단순 테마가 아니라 결제 실사용과 연결된 플랫폼 기반주로서 매력이 반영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래서 휴대폰 기반 결제 PG, 또 인증 콘텐츠 사업, 핀테크 콘텐츠 결합형 기업이다. 자회사 페이 프로토콜과의 시너지, 페이코인 생태계 확장이 핵심 모멘트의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자, 그리고 과거에도 상한가 연속 상승까지 기록한 적이 있어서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다시 한번 기회의 포인트였다. 왜냐, 60선에서 한번 반등이 좀 나오기 때문에, 자, 60선에서 반등이 강하게 나온다라는 것은 수급들이 아직은 괜찮게 보고 있다라는 상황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한번 보시면은, 자, 외국인은 좀 팔았지만 기관계 계속 좀씩 사주고 있고, 투신 들어왔고, 그죠? 기타 법인이 요만큼 들어왔어요. 자, 그래서 지금 그렇게 막 매도가 막 나올 그런 구간은 아니다라는 거고, 자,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을 한번 보시면 아직 여러분들 바닥 구간에 있다. 이제 바닥 구간에서 상승하고 있는 초기 구간에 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 요런 저점, 요런 이 추세에서, 자, 저점에서 요런 추세를 잡고 나서 요런 구간들은 이제 맥점 포인트가 되겠죠. 그럼 요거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이렇게 반등, 상승 반등 하면서 추세를 따라서 이제 요거 눌림으로써 또 이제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 그런 기술적 전략 좀 말씀드리는데요. 자, 다날에 대해서 앞으로도 여러분들 굉장히 또 호재들이 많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현재 뭐 앞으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대응 방법도 잘 모르시는 분들 많으신데, 제가 단기 전략, 중장기 전략, 손절 라인 이런 부분들까지 소통방에서 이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막 뭐 일하시거나 뭐 하실 때 주식창 키지 마시고, 제가 이제 소통방에서 이런 부분들 이제 실시간으로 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이제 정보 받아가시면 되겠죠. 제가 이제 그렇게 여러분들 힘든 부분들을 도와주는 그런 도움의 역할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좋아요 하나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자, 그래서 핵심 모멘텀은 뭐다? 실물 결제 플러스 페이코인 생태계 확장 기대감이 아직 남아있는 상황이다.
자, 그래서 8,500원 요거 다시 돌파가 나온다면 이전에 이 물량을 정말 이거 보세요. 이거 무슨 패턴입니까? 자, cup and handle 패턴이라고 돌파 전에 직전에 나오는 그런 흐름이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계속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데는 이유가 있다. 한번 돌파가 나온다면 8,500원 라인에서 돌파가 나온다면 요거 이제 그 다음 박스 구간까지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 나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싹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다날 또 주식 체크리스트에 대한 정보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소통방 참여 어떻게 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히 중요한 거는 일부 기업들이 선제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들이 여의도 쪽 네트워크를 통해 하나씩 감지되고 있는데요. 제가 입수한 이 내부 리포트에는 아직 대중적으로 알려지지 않은 수주 기대감 그리고 수급 전환 가능성 등이 꽤 구체적으로 담겨 있었습니다. 이 자료는 투자 권유용이 아니고 참고용 시장 정보로만 활용하셔야 합니다. 저도 처음 봤을 때는 이거 뉴스로는 못 보는 내용이구나 싶을 정도로 신선했고요. 그래서 도움되실 분들께 지금 현재 무료로 공유 드리고자 합니다. 자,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현재 보고 계시는 종목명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별도 비용은 없고 평일 기준 확인 후에 또 바로 자료 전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급하지 않게 차분하게 접근하실 분들만 문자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최근에 또 저희 쪽에서 소액으로 차근히 시장에 접근하는 프로젝트도 함께 진행 중에 있습니다. 계획적으로 포트폴리오를 짜고 시장 흐름에 따라 실전 대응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으니까요. 진지하게 정말 간절하신 분들, 공부하고 싶은 분들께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마찬가지로 이 자료 그리고 함께 텔레그램 방에서 이렇게 수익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요것도 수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또한 직장인 분들을 위한 중장기 안정 전략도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무리한 종목이 아니고요. 리스크 관리 중심의 종목들만 추려놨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마찬가지로 문자 남겨주시면 개별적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인슈타인의 말을 인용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복리는 세계 8번째 불가사의다. 이를 이해한 자는 얻고 모르는 자는 잃는다. 복리에 가까운 투자 전략 지금부터 시작하셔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